전 세계가 깜짝 놀랐습니다. 전 세계 동맹국 최정예 군인들이 한국 군인들 앞에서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최강을 자부하는 미국, 유럽, 아시아 동맹국들은 왜 이런 반응을 보였을까요? 전 세계 군대가 모인 자리에서 벌어진 이 놀라운 순간의 주인공은 다름 아닌 우리 대한민국의 군인들이었습니다. 한국 군인들의 믿을 수 없는 행동이 전체를 감동의 도가니로 몰아넣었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우리 군인들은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감동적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잠깐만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 저는 제임스 윌슨입니다. 나토 소속 군사 전략가로서 각국의 군사력과 전술을 분석하는 일을 하고 있죠. 전 세계 군사훈련장을 누비며 각국의 전력을 평가하는 게 제 일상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받은 한 보고서가 저의 오랜 경험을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나토 내부에서 전달된 이 보고서의 내용은 한국군이 전 세계 군사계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것이었죠. 처음엔 의아했습니다. 물론 한국군이 강하다는 것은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미군이나 중국군처럼 세계적인 군사 강국들과 비교될 정도일까요? 정말 그럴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 들었죠. 저는 곧 열릴 나토 국제 합동 군사훈련과 군악대 참관을 자청했습니다. 현장에서 직접 한국군의 실력을 확인하고 싶었죠. 브뤼셀의 나토 본부에서 열린 회의에서 동료들의 반응도 저와 비슷했습니다. 제임스, 당신 정말 한국까지 가려고 하나? 그들은 분명 훌륭한 군대지만 우리가 특별히 주목해야 할 만한 건 없을 텐데 말이야. 하지만 제 직감은 달랐습니다. 보고서 속 데이터들은 분명 뭔가 특별한 것을 암시하고 있었거든요. 마침내 국제합동군사훈련이 시작되었습니다. 전 세계에서 모인 정예 부대들이 한자리에 모였죠. 미군, 영국군, 프랑스군, 그리고 특별 초청국 자격으로 참가한 한국군과 중국군도 있었습니다. 훈련장에 도착하자마자 특이한 점이 눈에 띄었습니다. 다른 국가들이 대형 천막과 화려한 장비를 전시한 것과 달리 한국군의 주둔지는 놀라울 정도로 실용적이고 깔끔했죠. 이건 단순한 차이가 아닌데 제 오랜 경험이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군대의 진정한 실력은 이런 디테일에서 드러나기 마련이니까요. 첫날 저녁 각국 대표단의 환영 만찬이 열렸습니다. 중국군 정치장교 장웨이는 자신감 넘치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우리 중국군은 5000년의 역사와 함께해왔습니다. 이번 훈련에서도 우리의 위용을 보여줄 것입니다. 반면 한국군 최우진 대위는 조용히 식사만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 눈에는 그의 눈빛에서 강한 자신감이 느껴졌죠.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몰랐습니다. 제가 곧 목격하게 될 놀라운 광경들을, 그리고 그것이 제 군사 전략가로서의 시각을 완전히 바꿔놓게 될 거라는 것을요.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의 이목이 집중된 이 자리에서 한국군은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그들이 세계 군사계에 미치는 영향력은 정말 보고서의 내용처럼 대단한 것일까요? 다음날 아침 훈련장은 예상치 못한 폭우에 휘말렸습니다. 하늘에서 쏟아지는 빗줄기는 마치 장대비를 연상케 할 정도였죠. 먼저 중국군의 훈련이 시작됐습니다. 장웨이가 이끄는 중국군은 수천 명의 병력을 동원해 웅장한 훈련을 선보였습니다. 거대한 전차부대와 최신의 장비들이 눈길을 끌었죠. 보시다시피 우리 중국군의 위용은 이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5000년 군사 강국의 힘이죠. 장웨이의 말에 나토 관계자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그때였습니다. 갑자기 폭우가 더욱 거세져 시야가 제한되기 시작했죠. 중국군 병사들은 우왕좌왕하기 시작했습니다. 상관의 지시를 기다리며 움직임이 둔해졌고 질서정연하던 대형도 흐트러지기 시작했죠. 지시를 기다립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결국 중국군 병사들은 우왕좌왕하다 제대로 된 훈련도 하지 못한 채 끝이 났습니다. 그때 한국군의 차례가 왔습니다. 제 옆에 앉아있던 미군 중령 마이클 로버츠가 커피를 마시며 말을 걸었습니다. 이번엔 특별히 주목해서 보시는 게 좋을 겁니다. 제가 몇 년 전 한국에서 합동훈련을 한 적이 있는데 정말 놀라운 걸 보게 될 테니까요. 그렇게까지 대단한가요? 직접 보시면 알게 될 겁니다. 우리 미군도 배울 점이 많았으니까요. 최우진 대위가 이끄는 부대는 폭우 속에서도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더욱 날카로워진 모습이었죠. 각 분대장들은 상황에 맞게 즉시 판단하고 조치하라. 통신은 백업 채널로 전환. 놀라운 건 지휘관의 세부 지시가 없어도 병사들이 서로 즉각적인 피드백을 주고받으며 전술을 조정해 나간다는 점이었습니다. 마치 하나의 유기체처럼 움직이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어떻게 저렇게 자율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거지? 옆에 있던 미군 장교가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훈련이 끝난 후 최우진 대위를 만나 물었습니다. 놀라운 훈련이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조직력을 갖출 수 있었나요? 전쟁에서 중요한 것은 병력의 규모가 아닙니다. 각 병사가 상황을 판단하고 대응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부대원 간의 완벽한 신뢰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위해 훈련합니다. 최우진 대위의 말에 깊은 울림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왜 나토 보고서가 한국군에 주목했는지를요. 장웨이는 한국군의 훈련을 지켜보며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더 이상 아까 같은 자신감 넘치는 모습은 찾아볼 수 없었죠. 이건 단순한 군사훈련 이상의 의미가 있다. NATO 사령관이 제 귀에 대고 속삭였습니다. 그의 말처럼 우리는 지금 군사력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목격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진정한 충격은 그날 저녁 군악제에서 일어났으니까요. 한국군이 보여준 예상치 못한 행동은 전 세계 군 관계자들의 마음을 완전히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국제 군악제가 시작되자 객석은 기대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각국의 공연이 이어지던 중 중국군의 차례가 왔습니다. 중국 군악대는 100명이 넘는 대규모 인원이 무대에 올랐습니다. 모두가 붉은색과 금색이 화려하게 수놓인 예복을 입고 있었죠. 중국 군악대의 연주가 시작됐습니다. 웅장한 행진곡과 함께 대형 변화가 이어졌죠. 마치 군사 퍼레이드를 보는 듯한 화려한 장면이었습니다. 특히 40명의 트럼펫 주자들이 동시에 연주하는 장면은 압도적이었습니다. 보셨나요? 이것이 바로 중화민족의 저력입니다. 하지만 공연은 다소 과시적이었습니다. 음악성보다는 규모와 화려함에 중점을 둔 느낌이었죠. 이어서 한국 군악대가 무대에 올랐습니다. 50명 정도의 비교적 작은 규모였죠. 하지만 그들이 보여준 첫 행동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연주를 시작하기도 전에 모든 대원들이 한 방향을 향해 허리를 깊이 숙였습니다. 그들이 향한 곳에는 한국전쟁 참전용사 윌리엄 토마스가 앉아 있었죠. 한국전쟁 참전용사시죠. 90세의 고령에도 불구하고 이번 행사에 특별히 초청받으셨습니다. 많은 전우들을 잃으셨다고 해요.
이어진 연주는 더욱 놀라웠습니다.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한국의 전통악기와 서양 악기가 함께 연주한 것입니다. 대금의 애절한 음색이 클라리넷의 선율과 어우러지며 전혀 새로운 감동을 선사했죠. 하지만 단순한 연주가 아니었습니다. 서양의 관악기와 한국의 전통악기가 절묘하게 어우러진 특별한 편곡이었습니다. 그 순간 토마스 씨 아니 모든 군인들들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특히 중반부에서는 한국 전통 장단을 활용해 곡을 재해석했습니다. 서양곡을 완전히 새로운 형태로 승화시킨 것이죠. 그것은 단순한 연주가 아닌 문화의 융합이자 감사의 표현이었습니다. 중국군의 공연이 보여주기였다면 한국군의 공연은 전하기였습니다. 화려한 겉모습이 아닌 마음을 울리는 진정성이 느껴졌죠. 나는 이제야 알겠네. 내가 젊은 시절 목숨을 걸고 지켰던 그 나라가 어떤 모습으로 남았는지. 토마스 씨의 떨리는 목소리가 객석을 울렸습니다. 중국군 장교들조차 말없이 그 광경을 지켜보았죠. 연주가 끝나자 객석에서는 기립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박수가 아니었습니다. 과거의 희생을 기억하고 감사를 표하는 한국군의 모습에 감동받은 전 세계 군인들의 진심 어린 존경이었죠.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군사력은 단순히 무기나 병력의 수가 아니라는 것을, 역사를 기억하고 감사할 줄 아는 마음, 그것이 진정한 강군의 모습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며칠 뒤 나토 본부에서 특별한 회의가 열렸습니다. 이번 합동 군사훈련과 군악제에서 보여준 각국의 역량을 평가하는 자리였죠. 먼저 한국군의 평가입니다. 한미동맹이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동맹인 이유를 이제야 완벽히 이해했습니다. 미국의 군사 전문가들은 이미 오래전부터 한국군의 특별함을 알고 있었습니다. 로버트 에이브럼스 전 주한미군 사령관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한국군은 세계 최고 수준의 전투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들의 군인 정신입니다. 미군도 한국군에게서 배울 점이 많습니다. 실제로 미군은 한국군과의 합동훈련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단순한 동맹국과의 훈련이 아닌 서로가 배우고 발전하는 기회로 여기고 있죠. 특히 미 국방부는 한국군의 신속한 의사결정 체계와 첨단 기술 운용 능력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한국군은 첨단 무기를 다루는 기술뿐만 아니라 그것을 효과적으로 운용하는 전술까지 완벽하게 갖추고 있다고 평가받고 있죠. 한미동맹은 단순한 군사동맹이 아닙니다. 이는 가치와 신뢰를 공유하는 진정한 파트너십입니다. 미 합참의장의 이 말은 이제 더욱 깊은 의미로 다가옵니다. 한국군이 보여준 희생을 기억하는 마음, 완벽한 팀워크, 그리고 미래를 준비하는 자세. 이것이 바로 미국이 한국을 최고의 동맹국으로 여기는 이유일 것입니다. 그 다음은 중국군의 평가입니다. 나토 사령관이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했습니다. 화면에는 중국군의 훈련 영상이 재생되고 있었죠. 막강한 전력과 웅장한 규모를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의 대처 능력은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그때 장 웨이가 조용히 회의실에 들어왔습니다. 평소에 오만한 태도는 찾아볼 수 없었죠. 오히려 무언가 진지한 표정이었습니다. 죄송합니다만 잠시 말씀드려도 될까요? 장 웨이의 갑작스러운 요청에 회의장이 술렁였습니다. 저는 이번 훈련을 통해 많은 것을 깨달았습니다. 특히 한국군에 대해 제가 너무 얕봤다는 것을요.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누구도 이런 발언을 예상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군사력의 크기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보여준 정신, 특히 과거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마음, 그것이 진정한 강함이라는 걸 이제야 알았습니다. 장웨이는 한국군 대표단을 향해 고개를 숙였습니다. 중국군 고위 장교가 공개적으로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이었죠. 앞으로 우리도 한국군의 이런 점을 배우고 싶습니다. 단순한 무력이 아닌 진정한 군인 정신이 무엇인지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나토 관계자들은 놀란 표정으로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사과가 아닌 세계 군사 강국의 패러다임이 변화하고 있다는 신호였기 때문입니다. 회의가 끝난 후 나토 사령관이 저를 따로 불렀습니다. 윌슨, 당신의 보고서가 맞았어요. 한국군은 이제 더 이상 작은 나라의 군대가 아닙니다. 그들은 세계 군사계의 새로운 표준을 만들어가고 있어요. 사령관의 말씀대로였습니다. 이제 나토는 한국군과의 협력을 더욱 강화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특히 군사훈련 체계와 정신교육 분야에서 많은 것을 배우고자 했죠. 한 달 뒤 나토 내부 보고서에는 이런 문장이 적혔습니다. 한국군은 단순한 군대가 아니다. 과거의 희생을 기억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세계 최강의 군대다. 그리고 특별히 덧붙여진 문장이 있었습니다. 진정한 군대의 힘은 무기나 병력의 수가 아닌 서로를 믿고 희생을 기억하는 데서 나온다. 진정한 군대의 힘은 무엇일까요? 저는 이제야 그 답을 찾은 것 같습니다. 나토 본부로 돌아와 마지막 보고서를 작성하며 지난 며칠간의 경험을 정리해보았습니다. 대규모 병력도 최신식 무기도 화려한 군사 퍼레이드도 아니었습니다. 저는 키보드를 두드리며 계속해서 생각을 이어갔습니다. 한국군이 보여준 모습들이 하나하나 떠올랐죠. 폭우가 쏟아지는 훈련장에서 보여준 완벽한 팀워크, 상황을 재빨리 판단하고 대처하는 능력, 그리고 서로에 대한 깊은 신뢰. 이 모든 것들이 진정한 군사력의 기초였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군악대에서 보여준 그 한순간이었습니다. 한국전쟁 참전용사 앞에서 보여준 깊은 감사의 마음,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강군의 정신이었죠. 군대는 단순히 싸우는 조직이 아닙니다. 제 보고서에 이런 문장을 적었습니다. 과거의 희생을 기억하고 그 희생 위에 미래를 준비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군대의 모습입니다. 나토 사령관은 제 보고서를 읽고 깊이 공감했습니다. 윌슨, 당신의 분석이 맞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너무 표면적인 것에만 집중해왔던 것 같네요. 이제 나토는 한국군과의 협력을 더욱 강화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특히 정신교육 분야에서 많은 것을 배우고자 했죠. 장웨이도 마지막 날 제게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저는 이제 알았습니다. 군대의 힘은 숫자나 장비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요. 한국군이 보여준 그 정신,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힘의 원천이었습니다. 모든 일정을 마치고 런던으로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다시 한번 생각했습니다. 진정한 군대의 힘은 서로를 믿고 과거를 기억하며 미래를 준비하는 자세에서 나온다는 것을. 이제 전 세계가 한국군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보여준 것은 단순한 군사력이 아닌 진정한 군인 정신의 표본이었기 때문입니다. 한 가지 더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한국군의 특별한 교육 시스템이었죠. 우리는 한국군의 교육 체계를 연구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나토 군사교육국장 마이클 브라운이 회의에서 이런 제안을 했습니다.
그의 말에 따르면 한국군은 단순한 군사훈련을 넘어선 특별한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한국군은 매주 역사교육을 실시합니다. 단순히 전술이나 무기 다루는 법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왜 우리가 여기 있는지를 끊임없이 되새기게 하죠. 최우진 대위의 설명이었습니다. 그의 말처럼 한국군은 매주 참전용사들의 이야기를 듣고 전쟁의 아픔과 평화의 소중함을 배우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단순한 군인이 아닙니다. 우리는 역사의 증인이자 미래의 수호자입니다. 그의 말에는 깊은 울림이 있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한국군이 가진 특별한 힘의 원천이었던 것입니다. 나토는 즉시 한국군의 교육 시스템 연구에 착수했습니다. 특히 그들의 인성교육과 역사교육 프로그램에 큰 관심을 보였죠. 전쟁은 첨단 무기로만 이기는 게 아닙니다. 왜 싸우는지 아는 군인이 있어야 합니다. 나토 사령관의 이 말은 현대 군사교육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었습니다. 한국군의 영향력은 이제 전술적인 면을 넘어 군인 정신과 교육의 영역으로까지 확대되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보여준 모범은 이미 세계 각국의 군대의 새로운 표준이 되어가고 있었죠. 앞으로 우리는 더 많은 것을 배우게 될 것 같습니다. 한국군이 보여준 진정한 군인 정신, 그것은 이제 세계 군사교육의 새로운 이정표가 되고 있었죠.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한국군의 추모의 시간이었습니다. 매주 금요일 모든 부대에서는 15분간 순국선열과 전몰장병을 기리는 시간을 가진다고 합니다. 이런 시간들이 우리를 진정한 군인으로 만듭니다. 우리는 단순히 명령을 수행하는 병사가 아니라 역사와 미래를 잇는 다리가 되어야 하니까요. 최우진 대위의 이 말은 현대 군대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정확히 지적하고 있었습니다. 단순한 전투 기술을 넘어 인성과 역사의식을 갖춘 진정한 군인을 양성하는 것, 그것이 바로 미래 군대의 모습이 될 것입니다. 나토 본부에서 있었던 최종 보고의 자리에서 미 육군 참모총장이 특별한 증언을 해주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실수를 했습니다. 군대의 힘을 평가할 때 숫자나 무기에만 집중했던 거죠. 그의 말에 회의장이 조용해졌습니다. 하지만 이번 훈련을 통해 배웠습니다. 한국군이 보여준 것처럼 진정한 군대의 힘은 그들이 가진 정신에서 나온다는 것을요. 그의 증언은 계속되었습니다. 베트남 전쟁 당시 한국군의 용맹함, 이라크 전쟁에서 보여준 완벽한 임무 수행 능력, 그리고 최근 국제평화유지군으로서의 뛰어난 활약까지 한국군은 늘 자신의 역할 이상을 해냈습니다. 그들은 단순한 동맹군이 아닌 우리가 배워야 할 스승이었던 거죠. 이 말을 듣던 중국군 대표단의 표정이 진지해졌습니다. 그들도 이제는 알고 있었습니다. 한국군이 가진 특별한 가치를. 이제 우리는 새로운 시대를 준비해야 합니다. 더 이상 군사력을 숫자로만 평가하지 않을 겁니다. 우리는 한국군에게서 배운 것처럼 정신력과 인성 그리고 역사의식을 갖춘 진정한 강군을 육성해야 합니다. 취재를 마무리하며 저는 확신할 수 있습니다. 한국군은 이미 세계 최강의 군대 중 하나가 되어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들이 보여준 진정한 군인 정신은 앞으로도 전 세계 군대의 표준이 될 것이라는 점을요. 이제 저는 런던으로 돌아갑니다. 하지만 이번 취재는 제 인생에서 가장 특별한 경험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한국군이 보여준 그 특별한 모습들, 그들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전해질 것입니다. 세계 최강의 군대는 과연 무엇으로 정의될 수 있을까요?
이제 그 답은 분명해 보입니다. 숫자도 무기도 규모도 아닌 바로 그들이 가진 정신, 그것이 진정한 강함의 척도일 것입니다. 오늘의 사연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한국의 군인들이 보여준 이 특별한 모습들이 여러분의 마음에도 깊은 울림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군대의 가치는 단순히 숫자나 무기의 성능으로 평가할 수 없습니다. 한국군이 보여준 것처럼 진정한 군대의 힘은 그들이 가진 정신에서 나옵니다. 과거의 희생을 기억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군대, 서로를 신뢰하며 하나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군대. 이것이 바로 세계가 인정한 대한민국 국군의 모습입니다. 이제 전 세계는 한국군의 발자취를 따르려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보여준 완벽한 팀워크, 깊은 역사의식, 그리고 무엇보다 진정성 있는 군인 정신은 이미 세계의 새로운 표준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한미동맹을 넘어 이제는 전 세계가 한국군과의 협력을 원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대한민국 국군은 신뢰받고 인정받는 군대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자부심을 가져도 좋습니다. 세계 최강의 군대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때로는 그들의 스승이 되어가고 있는 우리의 국군을 보며 말입니다. 대한민국의 군인들이여, 여러분은 이미 세계 최고의 군대입니다. 여러분이 있어 이 나라의 미래가 더욱 빛날 것입니다. 여러분도 이런 마음이 울리는 경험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함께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의 이야기가 또 다른 감동적인 메시지가 될 수 있으니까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